용해도 곡선에 관련된 내용을 알아볼 건데요. 용해도를 공부할 때 용해도 곡선이 해석이 안 되면 하나도 공부 안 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용해도 곡선 보세요. 우선 그래프가 나왔으니 가로축, 세로축은 당연히 확인을 하셔야겠죠. 그랬을 때 가로축은 온도입니다. 세로축은 용해도가 나와 있고요. 모든 대부분 우리가 알고 있는 물질들을 이렇게 그려봤어요. 그랬더니 고체 물질의 온도가 높아질수록 용해도는 대체적으로 커지는구나. 그런데 염화나트륨 같은 경우는 별 변화가 없고요. 질산칼륨 무지하게 많이 기울어져 있네. 용해도 변화가 온도에 따라 많이 크게 나타나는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야 하고요. 몇 가지 주의해야죠. 용해도 곡선상의 용액, 용해도 곡선상의 용액. 무슨 말? 여기 있는 이 용액은요. 또는 여기 있는 이 용액, 여기 있는 이 용액은 모두 무슨 상태이다? 포화 용액입니다. 녹일 수 있는 만큼 가득 다 녹였어요. 더 이상 녹일 수가 없어요. 정말 풀로 꽉 채워서 녹인 상태, 포화 상태, 포화용액입니다. 라고 할 수 있고요. 한 가지 알아두실 건 그렇다고 해서 퍼센트 농도가 100%는 아니에요. 구분하시고 기울기가 클수록 용해도 변화가 큽니다. 질산칼륨 온도에 따른 용해도 변화 되게 크죠? 기울기가 크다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. 기울기가 작다 염화나트륨은 용해도 변화가 작습니다. 이거 구분만 하시면 돼요. 중요한 건 바로 요거 석출량 계산하기. 문제로 엄청 많이 나옵니다. 용액을 냉각할 때 처음 녹아있던 용질의 양에서 냉각한 온도에서 녹을 수 있는 용질의 양을 빼면 돼요. 그런데 항상 기준이요. 얼마? 물 100g 기준으로 그래프에 나와 있죠. 이랬을 때 막 물의 양을 바꿀 거예요. 그걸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면서 계산하시면 되거든요. 예를 들어서 A 용액의 온도를 40도로 낮출 때 석출량은 얼마입니까? A 용액은 현재 물 100g에 얼만큼? 110g이 녹아 있어요. 그런데 40도로 낮추겠대요. 40도로 낮추게 되면 물 100g에 얼만큼? 64g 녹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110에서 64 빼면 빼기 했으니까 46g 이렇게 계산하는 게 바로 석출량. 이건 정말 간단하게 낸 거고요. 여러분들이 아, 이런 걸 석출량이라고 하는구나, 이렇게 계산하는구나 감만 잡아보실게요.